1절의 말씀을 보면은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여기 그리스도의 일꾼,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 시간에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에서 25명의 그리스도의 일꾼을 세우는 시간입니다. 여기 일꾼이라는 말의 뜻은 심부름꾼 또는 하인, 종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일꾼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종이 되고 하인이 되고 심부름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스도를 잘 나타나게 하는 직분입니다. 하나님은 생명들을 구원하실 때에 일꾼들을 세워서 생명들을 구원하신. 그런데 마가대복음 9장 37절에 또 38절에 말씀 보면은 추수할 것은 많지만은 일꾼이 적다고 한탄하시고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을 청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디모데전서 1장 12절의 말씀 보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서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서 이 직분을 맡기셨다고 하였습니다. 또 에베소 3장 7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내게 직분을 맡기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서 직분을 맡기셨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적으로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께 충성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는 것은 이 세상의 무슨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또 돈이 많아서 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 권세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의 자격은 오늘 세 가지 내용입니다. 첫째로 그리스도의 일꾼의 자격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아야 합니다. 1절의 말씀 보면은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이 귀한 천국의 진리를 누구에게나 다 나타내지 아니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만 이 비밀을 말씀과 성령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전서 3장 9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는 분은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하나님의 교회 직분을 맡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우리가 맡아야 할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비밀은 두 가지. 맡아야 할 하나님의 비밀 첫째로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신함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복음이라는 말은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에게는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이 기쁜 소식, 골로새 2장 2절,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예, 비밀은 무엇이 비밀인가 하면은 그리스도가 비밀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비밀 되신 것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또 그 다음에 성경대로 우리를 위해서 살아나신 것이라고 하셨어요. 우리 성탄절을 앞두었는데 성탄절은 왜 기쁜 날입니까? 하나님 자신이 우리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신 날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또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거 얼마나 기쁜 날입니까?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만 하고 부활하시지 못했다면 얼마나 슬프실 텐데 예수님의 사망권세를 이기시고 마귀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 얼마나 우리에게 큰 기쁨입니다. 이렇게 일꾼의 자격을 가질 수 있는 분은 이 비밀을 알아야 돼요. 고린도전서 15장 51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예, 여기 비밀을 말하노니 그랬습니다. 비밀을 말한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다 한 번은 죽어서 땅에 묻혀서 티끌이 되겠지만은 예수님 오실 때 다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의 말씀 보니까 예수의 부활은 첫열매라고 그랬습니다. 예수의 부활이 첫열매라는 것은 우리 부활의 시작이요, 우리 부활의 기초요, 우리 부활의 원동력이요, 우리 부활의 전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 죽지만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신령한 몸과 같이 부활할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이것이 큰 기쁜 소식입니까? 아무리 사랑하는 분이 세상을 떠나서도 너희는 소망 없는 자와 같이 슬퍼하지 말라. 우리는 죽을 때도 소망이 있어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일꾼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 또 부활하셨다는 것, 또 우리도 주와 같이 부활한다는 것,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그리스도의 일꾼의 자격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에서 자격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예수 믿는 성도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 세 가지를 확신했을 때 얼마나 은혜가 감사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의 교회도 나와야 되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헌금도 드려야 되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봉사도 해야 됩니다. 이와 같은 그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첫째로 그리스도의 일꾼의 자격이에요. 그 다음에 둘째로 그리스도의 일꾼의 자격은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2절의 말씀, 2절을 읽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충성.
디모데전서 3장 11절의 말씀 보니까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하나님이 직분을 맡을 자격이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의 말씀 보니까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일을 많이 했건 적게 했건 그게 문제가 아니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맡은 일에 충성하는 법, 어떻게 우리가 충성을 해야 되겠습니까? 충성하는 법이 두 가지. 맡은 일에 충성하는 첫째 법은 <clears throat> 자기 맡은 달란트에 충성함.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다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 20절 이하의 말씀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고 두 달란트 맡기고 다섯 달란트를 맡기고, 왜 그 달란트를 맡겼느냐 하면은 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재능을 가지고 힘써 장사해서 일을 남기라고 하나님이 달란트를 맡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맡은 자는 많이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됩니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 하나님 앞에 바쳐야 충성입니다. 만약 그렇지 아니하면 누가복음 12장 47절 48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비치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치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예, 여러분들 교회에서 직분 맡는 거 많이 맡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는 여자 반에는 남자와 같이 장로님을 세우지 않습니다. 또 여자반은 목사로 세우지 않습니다. 여자를 장로 세우고 목사를 세우는 것은 그건 성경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세우는 권사직은 여자반에서는 최고의 직분이에요. <clears throat> 남자반의 장로와 같은 직분이에요. 많이 맡은 자임. 많이 맡은 자에게서는 하나님이 많은 걸 요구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직분 맡은 사람들은 많이 맡아야 해요. 많은 걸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많이 충성해야 됩니다.
출석도 평교인보다 모범적으로 잘해야 되고 또 봉사도 잘해야 되고 연도도 많이 해야 되고 정성껏 힘을 다해서 모든 걸 다 일반 교인들에게 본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옆에 가서 책망받습니다. 많이 달라 하실 때 부끄러움 당합니다. 그리고 맡은 일에 충성하는 둘째 법은 자기 맡은 작은 일에 충성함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작은 일에 충성하기를 원하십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예, 거의 마태 25장 달란트 비유해 볼 것 같으면 2달란트 받은 사람, 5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 충성했다고 칭찬받았습니다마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사람은 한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하지 아니하고 땅을 파고 묻어뒀다가 한 달란트 그냥 주인에게 바쳤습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얼마나 책망을 받았습니까? 작은 일에 충성하는 거 우리가 힘써야 됩니다. 티끌을 모아서 차산을 이루고 또 천리의 길도 한 걸음 더 시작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맡은 바 여러 가지 달란트 있지만은 그 크게 나누면 재물, 그 다음엔 사람, 그 다음에 진리, 이 세 가지를 어떤 것이 제일 가치가 있는가 등급을 나갈 때는 어떤 게 제일 가치 있습니까? 재물, 사람, 진리 세 가지 가운데 제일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요? 그 자는데 뭐예요? 예, 진리가 가치 있답니다. 이 순서를 바로 놓아야 이 세상 사는 생활을 바로 합니다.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이 재물이 제일 가치 있는 걸로 알기 때문에 이 재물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인심도 잃어버리고 사람을 죽이고 재물을 얻기 위해서 진리를 버리고 믿음을 버리는 사람들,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그 재물 그렇게 취해봤자 영원히 내 것이 되지 못해. 나를 위로하지 못해.
제일 가치 없는 것은 재물이에요. 그 다음에 가치 있는 것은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가치 있는 것은 진리예요. 그래서 재물보다 가치 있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재물을 희생해야 됩니다. 또 사람보다 가치 있는 진리를 위해서는 우리 사람도 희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를 붙들고 나가는 사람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승리합니다. 세상 떠날 때 가져갈 것은 믿음하고 진리밖에는 가져갈 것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맡은 자들, 작은 일, 재물에 충성해야 됩니다. 재물에 충성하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는 일하라고 재물을 주시는데 먼저 하나님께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그 외에도 하나님께 정성껏 드려서 그 주신 재물을 가지고 믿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작은 일에 충성하는 생활입니다. 그 다음에 셋째, 그리스도의 일꾼의 자격은 하나님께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3절에서 5절까지 읽으세요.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한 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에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예, 여기 우리 모든 하는 일에 대해서 판단하는 판단자가 셋이가 있는데, 먼저는 다른 사람이 나를 판단하는 것, 그 다음에 자기가 자기를 판단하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 하든지 하나님께 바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도록 하지 아니하고 사람 앞에 칭찬받을 수 있게 하는 것은 그건 외식이에요. 그건 위선입니다. 하나님께 잘 충성할 때 베드로전서 4장 3절 4절의 말씀 보면은 영광의 면류관이 주어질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칭찬받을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칭찬받을 이유는 두 가지예요. 하나님께 칭찬받을 첫째 이유는 사람의 판단은 정확치 못함. 여기 사람의 판단 나왔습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니. 사람들이 잘했다 못했다 판단하는 것은 정확치 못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의 판단에 의해서 하지 말고 하나님의 판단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갈라디아 1장 10절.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예, 먼저 사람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가서 상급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6장 1절 이하의 말씀 보니까 사람 앞에 보이려고 기도하거나 구제하거나 해서 사람에게 칭찬받으면, 명예와 영광을 얻으면 하나님께 가서는 상을 얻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사람 앞에는 칭찬받고 또 사람 앞에 또 비평을 받는 거, 그건 큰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기독교 역사상에 있어서 제일 첫째 가는 인물이지만은 사람들에게 어떤 판단을 받았습니까? 사람들에게 연맹과 같은 사람이라고 그러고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고 마지막에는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칭찬한다고 좋아하지 말고 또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환영하지 않고 반대한다고 해서 낙심하지도 말고 이제 우리 모든 일에 대해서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참고 또 참고 끝까지 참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하나님께 칭찬받을 둘째 이유는 자기의 판단은 정확치 못함. 여기 3절의 말씀 보면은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라. 또 4절에 보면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자기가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옳다고 생각하는 것 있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의 판단에 비할 것 같으면 잘못되는 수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 그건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 때문에 잘했다고 생각하는 건 다 하나님께 돌려야 됩니다. 또 내가 부족하고 잘못한 것은 다 내가 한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자기에 대해서 판단하는 거 옳다 판단하지 말고 부족한 줄 알고 잘못한 줄 알아야 해요. 고린도 후서 10장 18절, 거기에 거의 제 주어에 틀렸어요.
옳다
전서가 아니고 후서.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예, 자기가 자기를 칭찬하지 말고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라고 했습니다. 여기 마지막 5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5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재림하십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그날은 공의의 심판자로 재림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판정하실 것이요. 예수님의 최후의 심판대를 베푸시는데 그때 우리 믿는 사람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있습니다. 그 생명책 이름이 있는 그 밑에는 세상에서 선을 한 것이 다 기록되었어요. 죄는 없습니다. 죄는 왜 없냐면은 예수님의 피로 사함받았기 때문에 죄는 기록 안 되고 잘한 데 대해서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책에 의해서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셔서 잘한 것은 그때 상급 주시겠다고 그랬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의 이름은 어디에 기록되었나 하면은 그것은 행위록에 기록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름이 있고 그 밑에는 평생 행한 죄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죄가 기록되었나 하면 예수 믿지 않고 죄 사함 받지 못했으니까 다 죄가 기록되어 있고 선한 것 하나도 거기에 기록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예수님 오셔서 완전한 심판 판단하실 때까지 우리가 끝까지 참고 또 참고 참음으로 선한 일에 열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오늘도 세상 종말을 맞이해서 이 구원 사역을 위해서 일꾼을 찾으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리스도의 일꾼, 오늘 자격 세 가지 했는데 정리하겠습니다. 첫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아야 합니다. 둘째가 무엇입니까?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셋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25명의 권사 취임하시는 분들만 아니라 전체가 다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이와 같은 세 가지 자격을 구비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에 잘 쓰여지고 또 하나님 앞에 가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얻으시길 축원하는 바입니다. 다 기도하세요.